세상에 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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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뭔 일이야? 이장이 왜?
이장이 또 바람났대.
뭐, 뭐요? 정말이요? 그게 몇 번째요?
그러게. 몰라, 여러 번째요.
지난번에도
동네에서 이래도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아니 나는 평생을 땅만 파고 혼자 사는지 장사 한번 못 갔는지 어쩜.
여자 말이 답이고 길이야. 여자 말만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 낭패 볼 일 하나도 없네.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경험 나만 있나 너도 있잖아. 이제라도 당신 말 잘 들을게. 당신이 나침반이야. 당신이 등대야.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여자 말이 답이고 길이야. 여자 말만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 낭패 볼 일 하나도 없네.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경험 나만 있나 너도 있잖아. 이제라도 당신 말 잘 들을게. 당신이 나침반이야. 당신이 등대야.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경험 나만 있나 너도 있잖아. 이제라도 당신 말 잘 들을게. 당신이 나침반이야. 당신이 등대야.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여기 이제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그러는데 저쪽에 또 땅이 한 삼만 평은 이제 지금 막 가서 출하하고 있어.
이장 아니요. 이장 또 바람 났네. 나는 못 살아, 못 살아.
음.
이 이장 큰일 났네.
그래서 한번 언제 한번 시간
땅이 얼마나 되세요?
땅 일대 한 삼만 꼭 정도. 음. 그래도 요 위에 또 한 만 오천 평 있는데
근데 뭐 그렇게 많이 갖고 걱정하지 않으세요?
이거 이장 같은데.
걱정하니까 한번 이제 들어오세요.
몸에 또요. 한강에 붉었네 아주 천돌이 나네.
들어.
나는 진짜도 이거 어쩜 좋아. 내가. 아니 이장이 돈도 많아도 그렇지 어떻게 지금 몇 번째요. 나는 총각으로 지금 늙어 죽게 생겼는데 어메 환장해버려. 이걸 내가 그냥 이겨. 이건 아닌겨. 이건.
저기 좀 봐줘. 저 이장님이 또, 또 여자가 또 생겼나 봐.
웬일이야, 그러네.
어머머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유, 세상에 저 정정 마녀 저, 저, 아유, 저 정자 얼마나 다 그래서.
정자 엄마가 아니네.
나만 있나 너도 있잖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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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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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끝났어?
세상에 정자 아버지가 또 바람을 폈어.
또 그랬어?
또 여자가 또 생겼어.
벌써 몇 번째야?
그게 말이 돼? 지금 몇 번째야 도대체?
지금 열 번째인데 열 번째 어쩌나?
어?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정자 엄마,
왜요?
신랑이 다른 여자랑 또 바람이 났어.
네.
어떡해, 어떡해?
여, 여자요?
어? 네. 이제 왔는데 어떡해.
여자 말이 답이고 길이야.
제가 온 지가 여, 열흘이 됐어요. 근데 또 여자 또 만났어요.
여자 말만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내가 지금 보고, 지금 저기서 둘이 데이트하고 있는 걸 보고 왔어.
아니, 그냥 아는 사람하고 만날 수도 있는 거죠.
생겨.
아니요, 내가 말 다 듣고 왔어.
낭패 하나도 없네.
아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크게 확대하세요.
내가 누구 말 전하는 사람이 아니여.
여자 말 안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가볼까, 둘이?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가긴 뭘 가요.
가서 봐야지, 확인을 해야지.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정자 엄마 불쌍해서 하는 말이여.
나만 있나 너도 있잖아.
그런 사람 아니에요.
가보자니까.
가나 안 가나 그런, 그런 사람 아니라고.
가보자, 정자 엄마. 어? 가서 다시 잡든가 해야 될 거 아니야. 바람나면 안 되잖아.
우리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아니야.
왜 자꾸 와가지고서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
아니라고요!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내가 미안해지잖아. 어, 진짜라고. 내가 보고 지금 뛰어온 거야. 어떡해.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라고요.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자꾸 왜 그러세요? 가세요. 가시라고요!
그냥 가도 돼? 어떡해.
나만 있나.
아, 이 동네 사람들은 왜 도대체 남의 일을 왜 이렇게 참견이야?
안쓰러우니까 정자 엄마가 들어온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됐어요. 됐어요. 가시라고.
당신 말 잘 들을게.
어떡해.
당신이 나침반이야.
이 보트를 어떡해.
당신이 등대야.
가보자 정자 엄마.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정재 엄마, 닭밥 주고 있어?
답이고
아니, 내가 정자 엄마한테 뭐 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왜 그래? 뭔, 뭔 일이야?
아,
아니, 내가 세상에 보니까 아유, 집에 남편이 또 어떤 여자 만나고 있더라고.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아니, 그, 그, 그 이장이 왜 그런데 진짜 이거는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정자 엄마, 아우, 어떡해. 세상에 또 어떡하면 좋아. 어? 정자 엄마, 정자 엄마 놀라지 마. 아유, 세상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참 어떡하면 좋아. 정자 엄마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이 세상에, 아유, 이런 무슨 남자가 그런 남자가 다 있어. 아이고, 지금 또, 아이고, 정자 엄마 어떡해. 우리 정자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내가 뭐가 불쌍해요, 내가!
내가 뭐가 불쌍해?
내가 뭐가 불쌍해! 내 팔자가 그런 걸 내가 뭐가 불쌍하냐고!
엄마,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아,
아이고, 정자 엄마, 어떡해.
내 팔자가 그런 건데 그 뭐가 불쌍해요?
정자 엄마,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여자 입장인데.
당신이 나침반이야. 당신이 등대야. 내 인생의 답이고 길이야.
어? 왜?
정자 아빠가 지금 다른 여자를 만나 바람났나 봐. 지금 일, 일하고 있어.
오, 씨발, 진짜 또 바람났어?
어, 어떡해.
허가 나야지.
어떡해.
내가 몇 번째야? 내가 아홉 번째라며!
아우, 그런 줄 알았으면 멋있게.
아, 진짜 내가 억울해가지고. 나한테 얘기하기 처음 여자라고 해놓고서 이제는 아홉 번째라고 소문나 이래도 돼.
나도 막 저렇게.
열 번째 여자를 또 만난다고? 나 말고!
어떡해.
정자 엄마 속상했어.
진짜 내가 이 인간을 내가 가만두나 봐, 씨. 아유, 진짜 내가 억울해서. 아유, 비켜봐.
낭패 볼 일 하나도 없네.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경험 나만 있나 너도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나도 남자지만 이건 우리 이장 지금 정말 잘못하고 있네. 이거 동네 이거 정말 남자스럽기도 하고 정말 내가 천불이 나네. 동네 안 학교 생각하면 이게 뭔 짓이여 이거. 내가 정말 내가 이거를 내 살아야 되는 장가도 못 가고 혼자서 묵으면 아홉 번 열 번을 내 팔자가 아유 살아야 돼.
여자 말 안 듣다가 커피 쏟고 온 경험
정말 미치겠네. 천불이라서 안 되겠어. 정말 정말로 이리고 내가 이 인간 정말 용서 안 할게 내가 정말로.
이 인간 죽이러 가지 내가 어디가 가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이 인간 죽이러
뭐, 뭐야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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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이 인간 때문에
그래 같이 가. 아작을 내야 돼 이거 인간 정말로 이번에는.
내가 이 인간 때문에 내가 잡고 말 거야. 개망신자.
용서하면 안 되는 거야 정말로. 아주 이 인간 아주 끝장을 내버려야 돼.
정자엄마가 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 나가네. 정자 엄마가 또 나가네.